광양시 어린이보육재단은 보육의 미래를 위한 시민 원탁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보육 관계자와 시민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의 보육 현황을 공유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시민이 공감하는 맞춤형 보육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재단은 설명했습니다. 토론회에서 순천제일대학교 최진숙 교수는 광양시 어린이보육재단의 역할과 보육정책의 발전 방향에 대한 주제를 발표했고, 황재우 어린이보육재단 이사장은 지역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정부나 지자체에서 해결하기 힘든 보육사업을 발굴하는 데 많은 의견과 지혜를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안전과 문화교육, 보건복지 등 세 개 영역으로 나눠 총 열두 개 원탁별로 시민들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